케이와이 엔젤의 엔젤입니다.
내 이름 뭐야?
어,
박현영.
오늘은 일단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요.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.
로비라.
여러분, 제가 요즘
완전 심하게 걸렸어.
어, 오늘 운이 좋게 이 게임을 하긴 했지만 수요일날 못 올라온다면 토요일 날이나 그런 날 올라올 수도 있다는 점 많이 양해 부탁드릴게요.
아유, 내가 진짜, 진짜 얘 없으면 아, 결혼한
그리고 이제는 브롤 말고 그
그런 얘기를 계속 할수록 마이너스 효과가 난단 말이야. 그럼 하지 마.
브롤 말고
해도 돼.
드래곤 빌리지 투나 헬로플래시나 통킹톰 골드런이나 아 진짜 저 불 떴어.
그래도 하지 마.
아, 오빠 친한 친구도
골드런이나 그런 게 뜰 것 같네요.
쓰레기라고?
그 친구 오빠는 또 제가 오빠랑 만났으면 좋겠다는데 동생이랑 만나면
오, 불한테 이렇게 깝쳤는데 이렇게 뒤지는구나. 로드를 요즘 잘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마인크래프트 때문에 올라올 수도 있어요.
그럴 수도
어, 얼음 때는 그대로 올라오는 걸로 할게요.
이거는 뭔데요?
어, 근데 이름 없는 분은 왜 이름이 없는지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.
그 새끼 내가 좀 때려야 돼. 나 나랑 맞는
그랬나?
어, 니타가 있네요. 불이랑 니타랑 지금 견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보자. 부산도 오자.
전에도 그러더라고.
경일동 가지마.
되게 심했을 때 바로 발라야 되는 거야. 그게 진짜 생기대로 영양 난 그래서 안 바르고 그냥 발랐어.
뭐 뭐 뭐 뭐 뭐.
어, 얘
뭐
불 죽였습니다.
끝나니까 일 밀리미터 있는 거야.
아이고, 아이고. 뭐 뭐야? 괜히. 바이크를 놔야지.
네, 다 죽였습니다.
아니 오늘 처음 만났으면 몇 시간 만에 애까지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게 결혼 얘기로 막 밀어붙이다가
얘기 통화 전에 많이 늙었어.
그렇죠, 안 늙었어요.
어, 혜영아.
갈 거야?
많이 좀 챙겨줘라.
집에 갈 거야?
어? 오빠, 오빠 여자친구잖아.
어머나, 죽었네요. 일단은 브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음, 얼음땡 올릴게요. 올릴 준비해야 돼서 그러면 나중에 봐요.
그러면 타임머신으로 다시 돌아가자. 저기 거기 오리집으로.
안녕.
내, 내, 내 말고.